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예. 저번 주에도 마찬가지로 제가 어, 송이버섯은 어디에서 나고 하는 것을 알려드렸잖아요. 아, 오늘도 마찬가지로 다 아, 이제 오월이 달이 접어들어서 모든 나무가 연녹색으로 이렇게 피어나고 있고요. 예, 그래서 아, 이곳 지방에는 노간주 나무가 많네요. 노간주 나무도 있고, 예, 또 여기는 아, 늦게 피는 창꽃나무인지 창꽃나무가 많이 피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모든 나무, 예, 지금 산에는 또 두릅 같은 것도 얼추 아, 봉우리에서 피어나고 있고요. 예, 두릅도 피고 있고, 또 뭐 다래순도 나오고 있고, 또 이제 약 그 뭐야 그 저기 엄나무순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늘 제가 아, 송이버섯에 대해서 말씀드리잖아요. 송이버섯이 많이 발생하는 지역에는 어, 첫째 소나무가 어, 이렇게 붉은 소나무, 껍데기가 이렇게 붉은 소나무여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붉은 소나무여야 돼요. 가지가 적송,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잘 보이시나요? 예, 이렇게 붉은 소나무여야 되고요. 또 이렇게 보시면은 경사가 이제 산에는 대부분 다 경사가 진 거예요. 경사가 졌지만은 이렇게 마사토, 이렇게 마사토가 이렇게 마사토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마사토라는 녀석은 태풍이 오고 바람이 불고 많은 강수량이 어? 우리 한반도 지역을 강타하고, 또 아니면 급격히 첫 장마 시절에 온도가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온도가 내려간다는 것은 이 소나무 뿌리 끝에 십팔 도 내외가 사 일에서 칠 일 정도 지속되면 아, 모든 산에는 송이버섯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온도하고 중요하고요. 배수가 잘 되는 산이 좋은 겁니다. 배수가 잘 된다는 것은 그만큼 비가 왔을 때 빨리빨리 흡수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여보세요. 이거 창꽃나무, 이게 창꽃, 철쭉꽃인데요. 이 철쭉꽃나무 밑에, 밑에라고 하면은 이런 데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데 이런데, 이런데 보시면 나뭇잎이 활엽수가 한 삼 정도 되고, 이렇게 소나무, 어? 침엽수가 칠 정도 되잖아요. 이런 곳이 송이밭입니다. 예, 송이밭이고요. 경사가 이렇게 졌잖아요. 그러면 송이 채취할 적에는 이렇게 송이 길로만 이렇게 다니셔야 돼요. 이거 예전에 그냥 생긴 게 아니에요. 예전에 선배님들이 다 송이 따고 마을에서 송이 따기 해서 이렇게 다닌 겁니다. 이렇게 보면 저 밑에가 지금 보시면 계곡이잖아요. 계곡에서부터 좌측에서 왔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정상으로 이렇게 보시면 저 위에 보시면 하늘처럼 이렇게 보이는 데가 정상입니다. 그 정상까지 왔다 갔다 하면서 지그재그로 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또 간혹 이제 보시면 어, 위에서 밑으로다가 이렇게 내려가면서 볼 때가 있어요. 그래서 송이버섯 채취 시에는 항상 밑에서 위로 보는 것도 기본이고요. 좌측에서 우측으로 보는 것도 기본, 우측에서 좌측으로 보는 것도 기본이고, 위에서 아래로 보는 것도 기본입니다. 한 산은 한 능선을 사면을 보면은 엄청 좋죠. 그러면 송이버섯 딸 적에 좋죠. 이런 데는 지금 보시면 참나무가 많잖아요. 그죠? 소나무는 별로 없잖아요. 참나무가 많다는 쪽에서 이런 데는 송이보다는 능이버섯이 나기가 가깝죠. 그래서 산을 보시면은 산 지형을 볼 줄 알아야 되고요. 또 한편으로는 산을 얼마만큼 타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같은 일행 지인아, 지인분하고 이렇게 산에 왔다 그러면 지금 저기 보시는 곳이 이제 저기 보이는 곳이 이제 정, 저 정상의 능선인데 저걸 넘어가면 또 뭐 동쪽면이 나오고 서쪽면이 나오고 남쪽면이 나오고 북쪽면이 나와요. 그러면 우리나라 산은 다 겹산입니다. 손가락처럼 이렇게 생긴 겹산이에요. 겹산을 잘못 넘어갔을 때 산속에서 이산가족이 된다는 점. 이산가족 한번 되어보신 분들은 휴대폰을 가져가잖아요. 요즘은 휴대폰이 하나로 통째로다가 배터리가 들어있고 아니면 보조 배터리를 하나 갖고 다녀야 됩니다. 예전 같으면 배터리를 두 개, 세 개씩 챙겨갔잖아요. 보조 배터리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이렇게 산에 갈 적에 항상 그 산 정보에 대한 앱도 하나 이렇게 까시고요. 또 다니시다가 소나무가 말라 비틀어지는 거 있어요. 재선충이라고 그러잖아요. 재선충 같은 것도 가급적이면 보셔갖고 사진 찍으면 그 사진에 날짜하고 사진 위치, 주소 다 나옵니다. 그래갖고 관계 기관에 좀 이렇게 해서 알려주시면 어, 그만큼 자연을 또 사랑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홍보도 해주시고요. 재선충이 걸린 소나무가 발생하면은 안타깝게도 그 지역에 소나무가 멸종합니다. 소나무가 멸종한다는 자체는 송이버섯이 없어진다는 거죠. 송이버섯뿐이 아니라 능이버섯 뭐 이렇게 여러 이제 가지 자연산 버섯이 없어지는 거니까 그만큼 우리한테는 좋지 않은 일이 발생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산에 갈 적에 항상 안전산행이 최고고요. 예, 그리고 산에는 음, 돌발 상황이 많습니다. 뭐 올라가다가 산에 올라가다 바위를 잘못 건져서 바위, 바위가 밑으로 굴러갈 수도 있고, 아니면 앞사람을 따라가다가 나뭇가지가 이제 이렇게 옷깃에 이렇게 닿아가지고 그 활처럼 와서 뒤에 맞으면 엄청 따갑고 그런 행동이 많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어, 모기도 있고 또 아니면 야생 뱀들도 있고. 예, 지금 이제 오월 달인데요. 좀 더 있으면은 이 산에 사는 멧돼지 녀석들이 아, 임신 중에서 새끼를 낳습니다. 새끼 낳을 적에 제일 무서운 거예요. 멧돼지가 새끼를 데리고 산에를 다닐 적에 만나면 갑자기면 아시죠? 삼십육 개 도망가는 게 최고입니다, 여러분. 멧돼지하고 맞서면은 어, 생명의 지장을 받을 수 있고, 멧돼지가 소나무에 올라가도 끝까지 쫓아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요. 이제 이렇게 송이 딸 적에는 가을에 송이 딸 적에 이렇게 위로 이렇게 좌우에 하늘처럼 보이잖아요. 이렇게 천천히 보시라는 거. 천천히 보시면 솔잎이 살짝 올라와 있는 게 보입니다. 그거는 백 퍼센트 송이에요. 그래서 이제 소나무 밑에만 이렇게 해서 또 송이 채취할 적에 중요한 게 있어요. 송이 하나를 발견했다 그래서 그 주변을 손가락으로 벅벅 긁는 분들 많습니다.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그냥 손으로 누르지도 말고 이렇게 눈으로 확인을 천천히 하시면 거기에 송이가 올라와 있는 게 보입니다. 그리고 송이버섯은 향기가 납니다. 향기. 네, 송이가 향기가 나기 때문에 근처에 가면 송이버섯 향기가 나죠. 여기도 보세요. 여기 지금 저기 백꽃인가요? 백꽃 같은데 자연산 백꽃 같습니다. 백꽃 핀데 이렇게 보면 이렇게 계곡이 이렇게 있잖아요. 계곡. 예. 저번 주에 왔을 때 그 반대편 산인데도 계곡이 와 있습니다. 계곡 주변에 이렇게 보시면 경사졌잖아요. 이런 데가 다 전체가 송이밭입니다. 이게 이제 지금 여름에 되면 이제 나뭇잎이 우거지고 그러면 그 뭐 이렇게 나뭇잎 때문에 이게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를 온 겁니다. 이렇게 해서 좀 보시면, 예, 천천히 보십시오. 이렇게 천천히 보세요. 화면에 뭐냐 날파리인지 뭔지 몰라도 왔다 갔다 하는 녀석입니다. 저를 공격하는데 카메라를 공격하고 있어요, 지금. 아, 참, 예. 예, 날파리가 이제 파리 같은 날파리가 하는데, 예. 그래서 여기 보시고 또 이렇게 경사면 이렇게 보는 거예요. 송이가 날만한 데를 보는 겁니다. 날만한 데 이렇게 마사토, 이렇게 송이 길로 다니시라는 거, 마사토. 이런 데가 지금 화면에 보시는 이런 데가 다 송이밭입니다. 송이밭이라 그래갖고 밭을 일군 게 아니에요. 그래서 송이밭은 산에 딱 가면 송이밭이다 그러잖아요. 먼저 산에를 도착하시면, 어, 스트레칭을 먼저 하십시오. 몸을 가볍게 뭐 발목도 한 바퀴씩 이렇게 돌리시고, 어, 손, 손목도 돌리고 뭐 허리도 한 번씩 이렇게 돌리시고 해서 스트레칭을 꼭 하시고, 또 등산화 끈도 단단히 조여매고, 내가 가지고 간 물이라든가 아니면 휴대폰 배터리 충분한 여유, 아니면 식량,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 같은 거를 이렇게 챙겨 가십시오. 그래야지만이 산행할 때 많은 도움 됩니다, 여러분. 물은 항상 많이 넉넉하게 가지고 다니셔야 돼요. 우리 몸속에서 몸이 가슴이 답답하다고 할 적에는 물 한 모금 마시면 금방 깨어납니다. 그리고 기운이 쫙 늘어졌을 때, 어, 나는 뭐 당이 없지만 당이 있으신 분들이나 없는 사람이나 당이 떨어졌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그때는 사탕이라든가 초콜릿 같은 거 한 모금 조금만 먹어도 금방 기운이 살아납니다. 그렇게 산행하시고요. 또 한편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아, 장마 가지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때는 그 소나무가 막 뿌리가 뿌리채 뽑혀나갈 정도 바람 불으면 아, 좋은 겁니다. 가을에. 예, 그리고 특히 저한테 늘 질문하는 게 송이버섯은 언제 채취하러 가냐 하잖아요. 예, 기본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송이버섯은 우리의 절기 이십사 절기 중 백로 전후에 모든 자연산 버섯이 발생합니다. 네, 송이버섯이 제일 많이 나-, 채취한 시기는 추분, 추석 때입니다. 그러면 날짜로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삼일이나 이십일일 정도 될 겁니다. 여러분 힘내시고요. 예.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지만 경북 쪽의 산불 피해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어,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대한민국 산은, 아, 산불은 예고 없습니다. 늘 산불은, 어, 예방이 최우선입니다. 너도 나도 산불 조심. 여러분 산불 조심하시고요. 산에 가셔갖고 담배 태우시는 분들 절대 삼가하십시오. 담배 태우시다가 산불 내면요 큰일 납니다. 버섯도 다 안 나고요. 늘, 어? 행운이 함께하는, 어, 사람이 되시고요. 예. 그렇게 해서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버섯 이야기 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